보겠습니다. 운전 연수를 받고 있는 초보 운전자입니다. 친구가 운전하는 게 너무 부러워서 저도 얼른 드라이브 나가고 싶은데 엄마는 아직 혼자 나가기엔 위험하다며 계속 말리세요. 백현이처럼 한 손으로도 멋있게 운전하면서 음악 듣고 그 자차 감성 좀 느끼고 싶은데 히융. 오빠는 언제부터 운전을 잘하게 되었나요? 오빠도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이 니 차 안 타 이런 말도 하고 그랬나요? 그랬나요? 암튼 전 이대로 장롱면허가 되고 싶지 않아요. 엄마에게 어떻게 하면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운전 고수님의 팁 좀 전해주십시오. 저는 처음부터 운전을 잘했어요. 라고 말하면 믿지 않겠죠? 저도 그 자잘한 접촉사고도 많았고, 그리고 재작년인가? 제가 사고가 2번이나 났어요. 진짜 막 아파서 막 혼자서 끙끙대지는 않았고요. 걱정하실 줄 알았는데 이제는 이런 것도 없네. X야. 너희 오늘 X. 아무튼 전 처음에 그 운전 연수를, 그 운전 학원 다니잖아요. 그때 저한테 옆에 그 감독관 분이 어쨌든 주행에 대해서 봐주시니까 이건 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막 이렇게 알려주시는데, 저한테 뭐 이상하다고 자꾸 이렇게 하시면 갑자기 발을 이렇게 보시더니 어? 양발 운전하시네요. <laughs> 저 처음에 양발 운전했어요. 진짜. 왜냐면 제가 그 홍천 쪽에 가면은 그 카트 타는 게 있어요. 카트. 제가 어릴 때 그 카트 타는 것도 되게 좋아했고, 그리고 또 그 할머니네가 강원도 양구잖아요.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뭐 강원도 쪽으로 이렇게 막 가다가 저런 거 있길래 그냥 막 이렇게 탔는데 그건 양발 운전이 걸요? 어? 그럴 거야. 그때 양발 운전을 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당연히 자동차도 양발 운전일 줄 알고 양발 운전을 처음에 했었답니다. 그러다가 한 발로 운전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게 편한데요? <laughs> 근데 그게 큰 사고로 자칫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. 지금 양발 운전하시는 분들은 없죠?
네, 꼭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장롱 면허가 되고 싶지 않다. 엄마에게 어떻게 하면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. 일단 여유가 없어도 여유로운 척을 해야 돼요. 부모님을 살짝 속이려면 그래도 엄마와 함께 한동안은 계속 운전하면서 좋은 기억을 갖고 하면은 엄마도 어느샌가 좀 이해해 주지 않을까요? 사실 저는 운전이 되게 빨리 는 스타일이에요. 왜냐면 약간 그 멋이 있잖아요. 멋. 알죠? 또 겉멋 약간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손으로 운전하는 그 룸미러로 봤을 때 제 모습이 약간 너무 약간 그랬어요. 묵음 처리할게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손 운전을 먼저 시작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좌회전하면서 깜빡이, 좌회전하면서 자연스럽게 좌회전 깜빡이를 툭 누르면서 쭉 누르고, 우회전할 때도 우회전 한 바퀴 돌리면서 깜빡이 촥, 삭 이렇게 하면서 많이 늘었는데 사고가 안 날 수는 없어요. 안 나면 너무 좋은데 그래도 그 모든 게 다 경험이니까 엄마와 함께 정말 믿음직스러운 동행자와 함께 처음에는 운전 연수를 꼭 하셔서 신뢰를 얻고 바깥으로 혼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운전 따고 계시는 분들 있거나 아니면 장롱 면허이신 분 있나요? 그냥 운전 학원에다가 그냥 돈만. 요즘에 운전면허 따기가 되게 어려워졌다고 하더라고요. 잘 모르시는구나. 괜찮습니다. 저는 이제 후진도 그냥 한 방에 그냥 착. 알죠, 여러분? 제가 컵홀더 시점으로 많이 봤잖아요. 커피 시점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애프터눈 티 사연 읽고 타임은 여기서 마치고요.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박수 해주세요.